새 쌍둥이가 나왔다고요?
아이고, 씨, 진짜.
저도 실제로 본 건 없어요. 쌍둥이는 그래도 간간히 보여도.
아니, 아래 보니까 아들내미하고 뭐 할 일이 있으니까 뭐도 좀 심고 뭐 준비하고 있어서 맨 처음에 나 몰라서 그냥 뭐 이거 또는 뭐 그냥 빗자리가 씌우고 뭐 해가 엉뚱한 듯 했거든요.
예. 예.
뭐 보니까 새끼를 두 마리 나눠놨더라고.
아, 쌍둥이를 낳았어요?
예, 저거 뭐지?
예.
산에서 나는 고라니가 카페가 있는 줄 알았거든. 자그마하나 해가지고 그 빗자리 씌우고 보니 또 한 마리 나왔거든.
예.
7시 그때 8분 돼서 마지막에
그러면은 첫 번째 송아지하고는
5시 53분, 6시 35분, 30분 간격, 31분에서 32분 간격, 딱 30분 간격 거의 대부분 요래 놓고 태도 쌍태도 3개를 딱 놨더라고.
와. 예.
태도 딱 3개 놓더라고.
아, 태반도 세 개야.
예.
대신에 송아지가 작을 거 아닙니까?
한 10, 한 6, 7kg, 16kg, 15kg.
며칠 됐어요?
지금 올해 5일, 6일, 오늘 7, 8일이지.
예.
이달 반 정도 됐습니다.
와, 실제로는 저 사쌍둥이 놓은 건 처음 봅니다.
3년.
예.
저도 뭐, <laughs>
저깁니까?
세 마리도 한번 몰고 넣어볼게요.
<laughs> 나 새쌍둥이는 진짜 처음 봤어요. 신문에 나올 일인데, 이거.
아이고, 내가 참. 그래도 좀, 거의 대부분이 죽을 확률이 많은데, 다 좀 빡빡이 합니다.
예. 그러게. 아, 귀엽다. 아, 완전 귀엽네요. 근데 애들 다 건강하네요.
지금 현재까지 좀 건강한 편입니다.
예, 똘똘하네요. 크기가 사장님 말한 대로 진짜 그런 느낌이네.
진짜 보통 정상적인 소도 잘 못하면 저는 송아지 한 마리씩 나오거든요.
예. 그렇지. 강아지만 애들 나오지.
강아지 말하는 거 나오거든요.
예.
근데 문제는 뭐냐면 젖이 없어가지고 젖이 벌써 한 10일 정도 땡겨 놔 보니까, 예, 저런 거는 거의 대부분 조산하거든요.
예. 예. 아, 일찍 났어요? 예. 예.
젖이 지금 뭐
이제 자궁이 좁으니까 저것들이 나가야 되겠다고 신호를 보내는 거죠, 송아지가.
그러니까 예. 예. 그러니까 이제 젖이 보통 6월 16일 날 소를 새끼를 낳아야 되는데, 그걸 보통 이 소가 어제 컴퓨터 TV 보니까 보통 한 5일에서 7일 정도 삼산체거든요.
예. 예. 예.
늦게 낳은 치면은 6월 한 20일 때야 새끼를 낳거든요.
예.
그럼 6월 20일 같으면은 6월 5일 날 새끼를 낳았으니까 보름 먼저 끼 나와.
보름 먼저 났네.
예.
예.
그러니까 이제 젖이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젖이 놓으니까 젖이 아예 없습니다.
뿔을 하는, 예, 상황이네. 예.
지금 젖 짜면은 진짜 뭐 소주잔에 3잔씩 놓.
분말 분유 먹여야지.
지금 초유는 맨 처음에 이제 소 이제 초유를 먹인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막 젖을 갖다가 지 짜가지고 억지로 먹이 놨더만은 없더만은 그런 버릇을 데려놓으니까 맨 처음에는 이제 그래가지고 뭐 초유하고 이제 이래가지고 뭐 젖병에 이제 먹어가지고 뭐 기본적으로 조금씩 자기 한 250씩 먹었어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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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이후부터는 그만 저거 엄마 저 짤지 젖병은 입에도 안 됩니다 지금.
아, 애들이야?
미치겠습니다 지금.
큰일 났네. <laughs>
그래가지고 없는 젖이 아닙니까? 한 시간씩 저거 돌아가면서 계속 뭐 빈 젖, 저것만 빨고 있습니다 지금.
예. 예.
그래가지고 이제 배가 되게 고프면은 초유 있다 아닙니까?
예.
그거 퍼서 막 엄마 젖을 빨니까 안 나오니까 퍼뜩 갖다 대면 막 500씩 그냥 쑥 따고 먹고.
예. 예. 아, 배가 고프면, 그러니까 다른 집에서도 그 초유를 먹고 나서 로버트 포유시키는 집들 보니까 하루를 굶기고 나서 먹인다 카대요. 똥을 못 세요?
근데 뭐 자꾸 이런 걸 넣으면 이런 거 먹어봐야 자꾸 섭섭하지.
그러니까요.
자식이.
아, 사임마들 진짜 이 야생에서 내려온 노루 같은 딱 그런 느낌이네.
딱 고라니 새끼, 고라니.
예, 고라니 느낌이네. 근데 애들은 똘똘하네.
예, 조금
작아도 똘똘하네.
고기보다는 그래도 조금 딴 편입니다.
새쌍둥이 낳대서 너무 신기해서 구경 왔습니다.
<laughs> 아니 보통 생추적이 35, 40에서 나오다가 <laughs> 녹아 있고 한 마리 쑥 녹아가 있길래 나는 빗자리 집 하다가 이제 뭐 이거 한거 보면은 새끼 나고 있더라고.
예. 예. 예.
깜짝 놀라가 저게 뭐지 싶어 보면은 우리 집 사람.
45kg짜리도 최근에 또 났다면서요.
저 드론 입구에.
아.
저도 이거 말만 듣는 삼상이지 처음 봅니다.
예. 아, 그래서 저도 새 쌍둥이는 실제로는 처음 봐서 저도 쌍백 온 김에 고등심사도 한 마리 봐야 돼서 그래서 왔지.
아, 그렇습니다.
예.
이 소가 젖통이 굉장히 좋거든요.
어미 좋네요.
이 삼산인데 이거 럼품이 아닙니까?
예. 예.
마취제를 줘가지고 새끼를 밀다가 와, 이게 막 무의식적으로 뒷발뚝 차뻔했는데 어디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채갖고
큰일 날 뻔했네.
완전 팔뚝이 차에서 그렇지 얼굴 맨상에 했으면 어제 바로 막 119 실려가지고 옥수수 다 뽑을 뻔했어.
예.
저 젖통에 자기 혼자 다 못 저거 다 못 먹거든요.
와, 엄마 젖이 좋네. 예.
절대 못 먹었어요, 저거.
예.
그래 두 마리, 한 마리는 잘 먹는 놔두고 어미 저 부족하나 제한나 막 두 마리 번갈아 가면서 어제 막 양껏 먹었습니다.
어떤 송아지가요? 아까 그 애들 이어 와가지고.
<laughs> 두 마리 보다 먹고 와갖고.
예. 진짜 동양젖을 먹이고 있네. 와, 이 한 송아지 기네, 크네.
예, 어제 나왔습니다.
예. 어제 났는데 다리가 길쭉하네.
목이 양수를 먹었는가 싶어가지고 들어 올리는데 못 들어 올리겠더라고.
예. 예. 무거웠어요.
예.
예. 하루짜리인데도 엄청 크네.
보통 보면 누가 뭐 한 달 정도 키웠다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한 달 느낌이네. 어미 젖도 좋네.
예.
예. 저 새쌍둥이가 여기 와서 젖을 얻어먹어요.
어제 처음으로 이제 두 마리 램폼 주사 맞춰가지고 혹시나 이제 젖이 많으니까 <laughs> 우유병을 안 빤, 자기 이제 우유병을 안 빠니까 우유병을 빠는 것도 괜찮은데 우유병을 안 빠니까 이제 강제로 뭐 제가 케어를 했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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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먹어야 되니까.
예.
예. 머리 갖다 대고요.
예, 예, 예. 잘 먹더라고.
예.
이 소가 이제 뭐 하도 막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는지 되게 날뛰더라고 뭐.
예. 그럼 그 송아지들 먹이 줄라다가 제가 발질했어요.
요, 딱 해가 있는데 막 한참 첫 발이 밀고 있을 때는 별 문제, 두 발이 밀었을 때는 뭐, 와, 막 뒷다리 그냥 막 날라오더라고.
예. 그, 안 차게 하는 것도 있는데, 발질 안 하게 하는 거 채우는 것도 있어요.
예? 아, 보정기야.
예.
아, 이 보정기 차니까 난리 부스 치하더라고.
아, 더 날 때야?
예.
예.
그래, 오늘 수의사 물어보니까 체중이 600kg 정도 나가면은 럼펌을 한 3cc 정도 주의를 된다네.
예.
제가 어제 1cc만 줬거든요.
예. 약발이 안 되는 거 아니야?
약발이 조금 됐다고 말했거든요.
예.
이 이제 실제로 가서 한번 보듬어 보면은 앞에 모가지가 엄청 크더라고, 이게.
예. 눈으로 봐도 크네.
세쌍둥이 축하드립니다. 하여튼 이 공무원도 관심이 많은 기라야. 이렇게 세쌍둥이 이렇게 경사 소식들은 어찌 그리 빨리빨리 아는지. 예.
오늘 안 그래도 성주 씨 왔다 갔습니다.
아, 왔다 갔어요.
예.
아, 나 진짜 이런 공무원이 없다. 열심히 일하는. 저도 온 김에 보고 가려고 왔습니다.
아, 예, 잘했습니다. 예.
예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아, 걱정이라야.
예, 그치, 걱정 정도는 아닙니다, 이거.
예.
어차피 이제 생명은 태어났으면은 살릴 의무가 있기 때문에 저거 뭐 가가지고 좀 귀한 거 나와가지고 죽으면 뭐 헛방 아닙니까?
예. 예. 그렇죠. 살려야죠.
어쨌든 살려야 되는데.
예. 포유기 이거 먹이는 사람들한테 방법을 전화번호를 하나 알려드릴게요. 잘 키우는 사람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먹이는지를 한번 여쭤보이소.
아, 예, 예.
예. 포유를 잘 하시는 분이 또 있거든요.
음,
그 사람들은 어떤 방식으로 이제 안 먹는, 어미젖이 안 나오는데 송아지도 젖병을 안 먹으면 어떻게든 먹여야 된다 아닙니까?
그렇지.
그걸 잘 먹이는 방법을 한번 전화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상담을 한번 받아보세요.
예.
예.
저게, 저 꼭다리 촉감하고 저 꼭다리하고 저 젖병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는가 봐.
예. 옛날에는 그래, 로보트 포유를 하려면 어미젖을 안 먹이고 그 초유를 아예 처음부터 바로 먹여야 된다 했는데, 요새는 어미젖을 이틀 먹이고 하루를 굶기고 먹이면 애들이 또 먹는다더라고.
아,
그러니까 방식이 어떻게든 어미젖을 최대한 먹여보려고 노력을 하더라고요. 근데도 로봇 그걸 먹는다더라고요.
어제 저 뒤에 며느리 발톱인데 저기요. 이리 얼굴이 이리 서쳤다 아닙니까?
아, 그래서 서친 거기입니까?
어, 이거 서쳤다 아닙니까?
<laughs> 큰일 날 뻔했네 진짜.
이리. 진짜 우리 아들내미가 막, 아빠 사고다 싶어가지고 놀래가지고 탁 빼본데 서쳤는데도 이만큼 까짓습니다.
예.
바로 맞았으면 어제 <laughs> 송아지고 지랄이고.
와, 큰일 날 뻔. 진짜 큰일 날 뻔하셨네.
<laughs>
<laughs>